서피스 사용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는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최고의 케이스를 찾고 계시나요? 이 서피스 프로 십일, 프로 십, 프로 구 케이스 범퍼 쉴드는 뛰어난 내구성과 충격 흡수 기능으로 기기를 안전하게 보호하며 풀 커버 결합 방식으로 완벽한 방어력을 자랑합니다.
Artlist dot i o.
칠 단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가볍고 휴대가 간편한 이백삼십오 그램 무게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핸드스트랩과 핸드그립이 포함되어 있어 안정적인 그립감과 휴대성을 제공하며 스크래치 방지와 파손 방지 기능도 갖추고 있어 오랜 사용에도 변함없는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고객들은 튼튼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배송이 빠르고 포장도 만족스럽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성비까지 뛰어난 이 제품은 서피스 기기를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보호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Artlist dot i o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